많은 사람들이 주식 시장의 타이밍을 맞추려고 합니다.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 아닌 어떻게 대응하느냐입니다. 오늘은 주식을 사고 팔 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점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주식을 살 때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 하나는 지금 주식이 오를까? 입니다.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선 시장을 이해해야 합니다. 주식 시장은 예측이 아닌 대응의 장소입니다. 시장의 움직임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. 따라서 주식을 살 때는 단순히 가격이 오를 것 같다는 예감보다는 시장의 상황을 면밀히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많은 전문가들은 주식을 사는 최적의 시기가 있다고 말합니다. 그러나 정확한 시기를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. 주식을 살 때는 시장의 하락세를 관찰하고 그 시점에서 구매를 고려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결국 주식 투자는 개인의 재정 상태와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